불교, 본시 이 종교는 생로병사의 문제를 놓고 깊은 사색에 잠겼던 고타마 싯다르타의 깨달음으로부터 비롯된 종교죠. 보리수 나무 아래 앉아 선정에 든 싯다르타. 그는 그 어떠한 편견에도 사로잡히지 않은 채 세상과 인생의 문제에 대해 차분하게 관찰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러한 사색의 결과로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게 되었죠. 건강한 몸에 늙음이 찾아온다는 사실이 싫다는 이유로, 또 향락을 누리던 삶에 죽음이 깃든다는 사실이 두렵다는 이유로 영원하며 불변하는 원리에 집착한 채 나라는 존재 또한 저렇게 불변의 존재일 수 있을 거라고 믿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인간은 망상의 길로 들어서게 된다는 것을. 본시 싯다르타 이전에 이미 등장해 있었던 인도의 우파니샤드 사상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우주의 근본 원리로서의 브라만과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존재하는 나를 뜻하는 아트만에 대하여 가르치고 있었죠. 하지만 싯다르타는 우파니샤드에서 말하는 저런 브라만과 아트만이 한낱 허구다 라는 사실을 간파했기에 저런 허황된 교설에 휘둘리지 않고 세상과 인간에 대한 실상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무아, 즉 나라는 존재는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사실과 연기, 세상 모든 것은 원인과 결과에 따라 형성되고 소멸된다고 하는 이 이치를 가르치기 시작했으니, 이렇게 형성된 불교는 동아시아를 넘어 현재는 세계적인 종교로 성장한 채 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교를 논할 때면 꼭 따라붙는 질문이 하나 있죠. 바로 불교는 철학일 뿐 종교라고 할 수는 없지 않은가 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인간의 경험 세계를 초월하여 삼라만상을 한눈에 꿰뚫어 본다는 신의 능력, 이런 것을 희구치 않는 불교는 세상의 이치를 논하기에 철학은 될 수 있어도 종교라고 하기에는 부족한 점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러한 생각으로부터 등장한 질문, 즉 불교는 종교인가? 라는 이 질문은 사실 최근에 생긴 것이 아니라 이미 19세기 후반부터 등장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질문이 처음 등장한 곳은 어디이며 도대체 무슨 이유로 유독 저 시기에 이와 같은 질문이 등장하게 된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물음에 주목하면서 불교와 종교, 그리고 철학의 관계에 대한 문제를 살피면서 전통 불교가 근대화된 그 과정까지 함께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19세기 후반에 적어 쓴 서구식 근대화를 위한 개혁, 즉 메이지 유신을 통해 서양에서 수용한 과학과 철학을 비롯한 여러 종교들을 탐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왜 일본 이야기를 하고 있냐고요? 네, 불교는 종교인가? 라는 이 질문을 처음 던진 곳이 바로 저 시기의 일본이기 때문이죠. 본시 동아시아 문명의 전통에는 종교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본시 이것은 우리 채널에서도 여러 번 다룬 적이 있는데 라틴어 religare에서 나온 것으로 신과 인간의 관계를 뜻하는 개념이에요. 따라서 최고의 진리를 추구하는 집단이 있다 할지라도 그 집단이 신을 전제로 하지 않는다면 저런 서구식 종교 개념은 적용하기 힘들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본시 동아시아에서는 오래전부터 종교라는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것 대신에 그저 교 또는 가와 같은 명칭을 사용해서 서로 다른 견해에 따라 형성된 무리나 그 갈래를 구분지어 왔는데, 가령 불교와 도교, 유가와 도가 등등으로 구분했던 것인데, 이때도 그 구분의 기준이 신에 있는 것이 아니고 서로 다른 세계관에 있었다는 것. 그러니 서양에서 온 저런 종교라는 개념 자체가 19세기의 당시 지식인들에게, 동아시아 지식인들에게 얼마나 어색하고 또 낯선 그런 것이었겠습니까? 더군다나 불교는 앞서 살폈던 것처럼 신을 전제로 하는 영원불멸의 세계관을 거부하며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세계관을 추구한다는 특징이 있었죠. 그러므로 서구에서 들어온 종교 개념에 아시아 전통의 불교를 적용할 수 있느냐 하는 이 질문이 저 시대에는 자연스럽게 그렇게 등장할 수 있었다 하는 것이며, 이것이 불교는 종교인가 라는 질문을 만들게 된 저 당시 일본의 시대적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21세기를 살고 있는 오늘 우리에게 불교는 종교의 범주에 들어가 있는 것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서구식 종교 개념에 잘 부합하지 않는 이 불교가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근대 종교로서 재인식된 걸까요? 자, 우리는 이 물음과 관련하여 19세기 당시에 일본에서 불교가 처하고 있었던 특수한 상황과 그 상황을 예민하게 바라보고 있었던 한 명의 지식인, 즉 이노우에 엔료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먼저 시대 상황에 대한 이야기부터 해보도록 하죠. 19세기 중반 이후에 일본에서의 불교는 여러 측면에서 공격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이 당시 일본은 자기들의 고유 신앙인 신도라는 것을 앞세워서 서양 세력에 이제 맞서고자 했는데, 불교는 인도에서 들어온 외래 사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따라서 국가주의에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본 그 당시 메이지 정부, 일본 정부가 본격적으로 불교 탄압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공격과 피해를 받게 되죠. 둘째로 서양식 근대화를 통해 나라를 발전시켜야 하는 이때에 과학이나 서양 철학에 비해 불교는 구시대적 유물에 불과하다, 이렇게 보는 시선이 지식인들 사이에 있었다는 것. 셋째로 대승비불설이라고 해서 일본의 불교는 우리와 같은 이제 대승불교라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이미 불교의 창시자인 붓다의 입멸 후 세월이 어느 정도 지난 후에 생긴 것이므로 결국 이러한 것은 붓다의 직접적인 가르침과는 거리가 있는, 즉 진짜 불교라고 할 수는 없다는 것이 대승비불설입니다. 그리고 이런 입장을 피력한 인물이 바로 18세기의 사상가 토미나가 나카토모인데, 그의 이러한 주장이 있은 이후로 꾸준히 이 문제가 제기되고 있었다는 것. 이외에도 사실은 더 많은 비판들이 있었는데 제가 여기서는 이 정도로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처럼 불교는 여러 방면에서 공격을 받으면서 위기를 맞고 있었는데, 이때 이런 불교를 살려내기 위해 등장한 한 명의 인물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이노우에 엔료라고 하는 인물이죠. 그는 불교활론 서론이라는 책을 통해 시대의 저편으로 쓰러져가고 있었던 불교를 다시 일으켜 세웠고, 불교는 구시대적이지 않으며 서양의 과학이나 철학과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진정한 종교임을 주장했는데, 그는 과연 어떤 논리를 사용했기에 일본의 불교를 근대화시키는데 성공했을까요? 그리고 이러한 그의 주장이 당시의 중국과 한국에도 영향을 미쳐서 특히 우리의 불교 근대화에도 영향을 주게 되었으니, 우린 이 시점에서 이노우에 엔료의 논리를 공부해야지만 동아시아 전통 사상이었던 불교가 어떻게 해가지고 현대 종교로 재인식하게 되었나, 어떻게 근대 종교로 재탄생하게 되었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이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이노우에 엔료, 본시 그는 동경제국대학에서 철학을 전공한 인물로 우리와도 인연이 깊은 인물입니다. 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세계 4대 성인이라고 하는 이 특수한 개념 있죠. 마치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을 것 같은, 하지만 우리하고 일본에서만 유독 유행하는 이 개념, 이것도 이제 이 인물로부터 출발한 것이고, 또 한국 최초의 서양 철학사로 알려져 있는 책 철학고변이 그의 저서인 철학요령을 참고하여 저술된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와 인연이 깊은 그런 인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러한 이노우에 엔료는 불교를 사람들에게 근대적 종교로 재인식시키고 다시 부흥시킬 것을 목표로 불교활론이라고 하는 이 유명한 책을 저술했는데, 그중 서론이 먼저 출간되어 국가적 수준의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이 외에도 진리금침, 철학요령 등을 통해 불교를 근대적 종교로 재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제가 이런 문헌 자료들에 기초하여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그 핵심을 간략하게 정리하여 강의해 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엔료는 신과 인간의 관계를 뜻하는 서구의 종교 개념에 아시아 전통의 사상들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나 하는 이 문제의식을 가지고 고민하고 있던 당시의 지식인들과는 달리 과감하게 생각의 방향을 바꿔서 자기 자신이 직접 인간을 관찰하면서 종교라는 개념을 새롭게 정의하는 그런 전략을 추구했죠. 가령 인간이란 지력과 정감이라고 하는 이 둘의 요소를 모두 가졌는데, 여기서 지력이란 인간이 이성을 통해 탐구하고 분석하는 그런 지적인 능력을 뜻하며, 정감은 슬픔이나 기쁨을 느끼는 감정을 뜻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심성은 이러한 두 측면이 작용하는 그런 관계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인간의 이러한 심성이 종교에 반영되는 게 합당하지 않은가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 그런데 서양에서 온 기독교를 보면 이것은 논리와 분석이라고 하는 측면, 즉 인간의 지력에 근거한 게 아니라 계시, 그러니까 신에 대한 인간의 정감적 반응에 근거한 것이라는 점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서양의 기독교는 정감과 지력을 모두 갖춘 종교가 아니라 정감에만 치우친 종교에 불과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고, 이것이 엔료의 입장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그는 기독교와 달리 불교에 대해서는 어떤 논리를 사용해서 지력과 정감의 양 측면을 모두 갖추었다는 그런 평가를 하게 되었던 걸까요? 엔료가 활동하던 당시에 일본에는 종교 외에도 철학이라는 개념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여기서 철학이란 서양의 philosophy를 일본인 학자 니시 아마네가 번역을 한 어휘로, 저 당시 일본 지식인들은 이러한 철학이 바로 지력, 즉 인간이 지적인 능력으로 세계와 인간을 분석하고 탐구하는 그런 영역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철학은 이런 성격의 분야이기도 하죠. 그래서 당시 일본 지식인들은 이러한 논리적 사고를 근간으로 삼는 서양의 철학이 일본 근대화에 중요한 기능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서 주목을 했었는데, 그런데 엔료가 보기에는 특이하게도 정작 서양에서 들어왔다는 기독교에는 바로 저러한 철학적 성격이 부족한 데 비해 아시아의 전통 사상인 불교에는 오히려 풍부하게 저 철학적 성격이 들어있었던 것으로 파악이 되었다고 해요. 예를 들어 기독교는 창조론이라고 하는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허황된 이야기를 목숨까지 걸어가면서 믿고 또 안 믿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감정적으로 강요하는, 그야말로 감정에 치우친 종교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실제로 서양 철학의 역사에서 기독교는 그 내부의 철학적 요소가 빈곤하여서 중세 초기에 플라톤 철학을 이제 활용을 했고, 중기 이후에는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활용해서 신학적 논리를 구축한 바 있거든요. 그러니 페사놀라로부터 저런 서양 철학사를 배운 엔료가 그의 전문적인 학식으로 볼 때 기독교는 지력이 빈곤한 정감적 종교로만 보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비해 불교는 인과론이라고 해서 세계와 인간을 원인과 결과의 관점에서 분석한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앞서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 연기론이 바로 그 대표적인 것에 해당되죠. 그리고 서양 철학의 역사, 특히 그 중에서도 근대 철학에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인간론적 논의가 펼쳐지며 서양의 과학 역시도 인간론적 관점에서 세계의 물리현상 일체를 분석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 불교는 기독교와 달리 지력적 요소, 즉 철학적 성격이 강한 종교이며 서양 과학과도 통하는 면이 있는, 인과론적으로 통하는 면이 있는 그런 종교이니 이런 이유로 불교를 근대화에 방해되는 구시대적 유물로 봐서는 안 된다라고 그는 주장을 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불교는 매우 철학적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러한 불교에 정감적 요소까지 있어야 앞서 엔료가 논했던 인간의 심성, 즉 지력과 정감의 요소로 구성된 그 심성 모두를 반영한 완성도 높은 종교가 될 수 있는 거겠죠. 따라서 그는 불교의 성도문과 더불어 정토문이 있다는 이 부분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성도문은 지력에 해당하는 것으로 깨달음을 얻기 위한 인간이 지혜를 활용하여 연구하고 공부하고 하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정토문이란 배움의 기회를 얻기 어려워서 지적 수준이 낮은 상태에 있는 사람들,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 여러 가지 여건 속에 놓여져 있는 사람들은 배움을 가질 기회가 없잖아요. 그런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 나온 것이 이제 정토문인데, 나무 아미타불, 즉 아미타부처께 기회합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것만 외우며 다녀도 당신은 극락에 가며 복을 받는다라는 그런 정감적인 성격의 측면으로 인간의 감정을 어루만지는 그런 역할도 한다는 것. 그리고 불교의 역사는 실제로 성도문과 정토문의 이 두 성격으로 발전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둘의 요소, 즉 인간의 감정을 어루만지면서도 철학적 성격을 분명히 하고 있는 종교가 불교이니 이 종교는 기독교에 비해 훨씬 수준이 높은 종교라는 것. 따라서 이런 논리를 펼친 엔료는 당시 불교를 공격하고 있었던 대표적인 세 가지 내용 중 첫 번째 내용, 즉 국가의 근대화를 위해 외래 종교인 불교를 배척한다는 것에 대해 서양의 과학적이고 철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 불교에 주목하는 것이야말로 오히려 일본 근대화에 도움이 되는, 즉 애국에 부합하는 것이라는 주장으로 맞섰고, 둘째, 불교는 근대화에 방해되는 구시대적 유물이라고 하는 이런 공격에 대해서도 정감적 요소만 갖춘 기독교에 비해 불교는 정감과 지력 모두를 갖춘 종교로서 시대에 뒤처진 낡은 유물이 아니라 오히려 최신 서양 학문과 통하며 기독교를 뛰어넘는 수준 높은 종교라고 반론을 펼쳤던 것이고요. 셋째로 대승비불설에 대해서도 불교에 담긴 내용의 그 이치가 진리와 부합하면 되는 것이지 그 내용이 붓다의 직접적인 교설과 관계 맺지 않는다는 이유로 이걸 기준으로 문제가 있다고 말하거나 배척하는 것은 논리적인 기준이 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그 당시에 일본에서 위기에 직면해 있던 불교를 극적으로 구해내는데 성공함과 동시에 이러한 불교가 서양의 종교나 철학과도 상통하는 근대 종교로 인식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논리적 배경을 마련하는 데도 성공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이노우에 엔료의 불교에 대한 근대 종교로서의 재해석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는데, 이러한 그의 논리는 저 당시 불교를 종교라고 볼 수 있을까라는 문제를 놓고 고민하고 있었던 중국과 조선 사회에도 큰 영향을 주어서 불교가 근대 종교로 인식되도록 그렇게 만드는데 큰 기여를 했죠. 가령 우리의 경우는 만해 한용운을 들 수 있는데, 그는 일본의 조동종대학에서 불교학과 서양철학을 청강한 이후에 조선불교 유신론이라는 것을 이제 집필했거든요. 여기 보면 불교는 종교이고 철학이며 미래의 도덕이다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죠. 근데 이노우에 엔료가 뭐라고 주장했냐? 불교는 철학적 종교다. 지력과 정감적 요소를 다 갖춘 종교라는 그런 성격으로 요 명제를 내세웠거든요. 그런데 상통하는 면이 있죠. 우리는 이런 내용을 통해서 한국 불교 또한 근대 종교로 재인식되는 과정에서 이노우에 엔료의 영향을 받았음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강의 모두 마칠 텐데요. 신을 전제하는 서양의 종교 개념과 이노우에 엔료가 지력과 정감의 요소로 정의한 종교 개념 중 여러분은 어떤 개념이 더 마음에 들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며, 불교를 종교라고 할 수 있는가라는 이 질문에 집중하기 이전에 먼저 종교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부터 가질 줄 알아야 성결 문제 요구의 오류에 빠지지 않는 것이라는 점을 끝으로 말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지적인 능력을 활용하셔서 종교에 대한 정의관을 여러분 나름대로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고 다음에 또 좋은 강의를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